자, 호텔 습격 사건 바로 한번 조져보겠습니다. 이 게임은 도둑들이 호텔을 털어서 십만 달러를 모은다는 스토리로 육십 분 안에 호텔 안에 존재하는 것들을 공격하여 십만 달러, 우리 돈 일억을 모아야 합니다. 육십 분이 지났는데도 십만 달러 못 모으면 패배하게 됩니다. 죽으면 이만 달러 지불하고 부활하게 되며 비용이 부족하면 모을 때까지 기다려야 합니다. 참고로 돈은 흰색 플레이어에 모입니다. 이제 시작 버튼 누르세요. 가봅시다. 육 인 풀방에 두 배속이고요. 제한시간 내에 십만 달러 털기. 지금 무장 해제 중. 호텔 안에 물건이나 기물 파괴. 위층 아래층 이동할 때는 직접 가는 것보다 엘베 우측 흰색과 검은색 지형. 천오백 씨씨 자동차. 오, 맞네. 어? 단검 있다. 귀한 보석 있고. 어, 이렇게 깨야 되는 거임? 일단 흰색이랑 동맹 풀면 되고, 요런 중립 건물은 좀 강제 어택해서 까야 되는 듯? 좀 불편하긴 한데 터는 맛이 있구만. 어, 경찰? 템을 그러면 조합하는 게 아니라 파밍해서 하는 거야? 미쳤네? 요거 까면은 이제 우리 거 되는 건가? 어, 경비원 출동했대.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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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파벳. 어, 단검 생겼다. 단검 먹으러 가자. 이러면은 제일 위에 올라가가지고 제일 좋은 템 먼저 먹고 시작했으면 되는 거 아님? 은장도. 일단 무기, 오우야, 무기도 나름 많네요. 갑시다. 아, 감카 단단해. 뭐 각자 층 나눠서 털어도 될 것 같고, 모여다니면서 털어도 될 것 같고. 귀한 보석 획득. 식칼 얻었고, 포크, 포크 얻었음. 포크 한번 써볼까? 근데 왠지 위에 있는 거 보니까 티어가 여기서부터 이렇게 가고 이 순서라 지금 왠지 식칼 쓰는 게 맞지 않나. 그냥 무조건 위층부터 아래로 내려오면 쉬운 거 아니야 이거? 아, 막아놨네. 오, 막아놓는 시스템 뭐 좋아요.
그리고 얘네 그냥 죽여도 되나? Auto mine. Mine deal 삼백이고. 지금 털면 안 되려나? 이게 금고가 있거든? 잘했다. 와, 경비원 봐. Run run run. 요거 층이동이 편해가지고 이걸로 왔다 갔다 어그로 핑퐁하면 쉽겠는데? 그리고 이 경비 경찰 죽이면은
Your forces are under
더 나오네. 감카 까면 다크 못 보지 않을까? 새로 골라서 체력 채우고. 재밌는데? 자동차도 털면 돈 주겠지? 싹 다 돈일 듯? 와, 천오백 원 주는데? 천오백 달러 주네. 천오백 달러? 보검. 딜은 현재 시칼이 제일 세고. 식당 간판, 카운터. 아우, 맵 잘 만드셨는데? 도서관. 지금 시칼이 제일 센 듯? 아, 이게 층 따는 거였어? 경찰 떴대. 카지노. 야, 죽고 살아나고 해야 돼가지고 돈 잘 벌어야겠다. 알바생 얼마 안 주네. 게임기. 이거는 뭉쳐다니면 손해네. 어그로를 서로 빼야 돼가지고. 공중교환기 있고. 다 흩어져서 진행하는 게 좋은 것 같다. 장식용 동상. 특수경찰 대기구역? 체력회복. 안 죽는 것도 일단 중요하고.
이십이네 특수경찰 딜? 존나 센데 특수경찰? 꼭대기에 당연히 뭐 있겠지 그래. 사장. 특수경찰 세다. 엘베가 너무 편한데? 이게 털기 쉬운 호텔이? 책 던지기 떴습니다. 책 던지기. 은장도 디버링? 키보드. 보검. 보니까 결국에는 먹어서 얻는 템도 있고 뭐 몇 개 깨면 주고 이런 것도 있나 보네. 다크는 터렛 없으면 못 보는 것 같고. 책 던지기 딜 오십이라 크게 뭐 메리트 없는 것 같은데? 동상 깨가지고 저격소총. 정확하게 뭐 모르겠는데 일단 상층부가 좋은 건 확실한 듯. 결국엔 뭐 다 털긴 해야겠지만.
Ghost reporting.
저격소총
I'm here. I'm gone. Finally.
딜이 세긴 해.
I hear that. Call the shot.
감카도 안 깨볼까? 천구백이십 달러. 구천사백사십. 뭐야 감카, 감카야 뭐야 이거 은장 뭐야? 돈 파골랐거든? 감시 카메라 까서 준 돈일까? 누군가 딴 걸 뭐 깐 걸까? 감카인가? 감카가 오천 원이구나. 아, 오천 달러. 감카 오천 달러임. 감카 맞돌이네. 이것저것 까고 템 좋은 거 있으면은 은장도 떴다? 감카 개맛돌인데? 감시 카메라가 이렇게 해자인 맵이 있었다고? 은장도 내가 볼 때는 burrow 있는 것 같아. 얘. 그러니까 이렇겠지. 감카나 따고 다녀야겠다. 탱커 시칼이 제일 탱커인가? 버틸 수 있을라나? 저기서? 중립 건물은 돈 안 주네.
Finally. I'm all over it. Never know what hit 'em. I hear that.
아니, 엘베가 너무 사기인데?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그냥
Finally. Call the shot. Ghost reporting.
케이블 뭐 얼마 안 주네?
Call the shot.
여기 또 금고 따면은 문 열리겠네.
Ghost reporting.
그, 그리고 최상층 사 장
I'm here. Ghost reporting.
럴커 생겼다?
Finally. I hear that.
럴커 생겼고 장검 제라투 생겼고 분장도
I'm here. Ghost reporting. I'm here. Finally. Call the shot. Never know what hit 'em.
컴퓨터도 얼마 안 주네? 그냥 감카가 제일 비싼데 현재까지는.
Finally. I'm gone. Never know what hit 'em. I'm all over it. Call the shot.
럴커 딜 이십오라고 함.
Ghost reporting. I'm here. I'm all over it.
아씨,
I'm gone. Finally.
요거 따야 되는데.
Ghost reporting.
럴커 가지고 올까?
I'm gone.
감카 대충 다 따놨으니까.
Finally. I'm here. Finally.
근데 야, 십만
Call the shot.
십만 달러 모으기 너무 쉬운 거 아님?
Ghost reporting.
안 죽고 감카만 잘 까면 되겠는데?
Call the shot. Never know what hit 'em.
십만 달러 모으기 왜 이렇게 쉬웠나?
I'm all over it. Never know what hit 'em.
감시 카메라 털기 아니야 진짜?
Finally. Never know what hit 'em.
엘베 있는 게 너무 사기다.
I'm all over it. I hear that.
아직 못 먹은 템 많고.
Never know what hit 'em.
공 던지기.
I'm here. I'm gone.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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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편한데? 뭐 저 들어가면 끝나겠는데. 감카도 뭐 없는데? 진짜 십만 모으면 끝인가? 얘도 그냥 잡겠는데?
일단 해보죠. 어, 뭐야? 이거 아니었어? 금고로 여는 거 아니었어? 특정 뭔가를 깨야 열어주나? 금고로 여는 게 아니었네? 근데 이거 깃발 비벼서 가도 될 것 같은데. 리볼버가 있었어? 그러게, 현재까지 난이도가 너무 쉬운데? 전기 충격기. 와, 딜 사십. 뭔가 그 구상은 야무지게 잘 해놓으셨는데 목표가 맛없다고 해야 되나? 여기 문은 어떻게 따는 걸까? 사실 뭐 비벼서 넘어가도 되는데 혹시 마지막 문이라 밑에 거 싹 다 털어야지 열리나? 사장에게 가는 문은? 뭐 리볼버 생겼더라. 그리고 반대편에 이렇게 때릴 수 있는 것도 개웃기네. 호버바이크 있었어? 어, 마인딜 삼백이네. 혹시 뭔가 아까 배터리 쪽을 가까이 가면은 상호작용으로 열리나 해서 가봤는데 그것도 아닌 것 같은데? 십만 달러가 일단 안 죽으면 모으기 존나 쉽네. 금고? 이거까지 까야 열리나? 금고 까볼까? 금고 다 까면 열리나? 마린 나왔다.
콜트 권총. 오, 나쁘지 않네. 우리 뭐 많이 모았다. 주방. 금고 일단 까는 중. 금고 위아래 두 개 까면 열리는지, 밑에 층 다 까야 깃발 열리는지. 아, 이거 아무리 봐도 기본 구상은 졸라 맛있는데 뭔가 좀 많이 허술한 게, 시간도 널널하고 십만 달러 진짜 터는 거면 엘베 있어가지고 달고 다니기도 너무 편하고. 어, 안 열리네? 열리지 않아. 다 털어야 되나 진짜? 엠십육 떴다. 여기서 엠십육이 나오네? 엠십육 씨. 뭔 이거 근데 터렛 없는 곳에 좀 왔다 갔다. 와, 진짜 십만 달러 모으면 끝이야? 야씨 사장. 어우 씨, 아쉬운데 이거? 음... 무한젠이 아닌가 보네. 지금 보니까 죽는 만큼 나오는 게 아니라 일정 시간마다 그냥 나오는 거였네?
I'm all over it. Call the shot. I hear that. Ghost report.
굳이 십만 원 모으지 말고 저 뭐야 사장이나 한번 잡고 끝내자.
I'm all over it. Never know what hit 'em.
어, 딱 리스폰 막을 정도만 있고 가자고.
I hear that. I'm gone. Ghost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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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Call the shot. Never know what hit
이거 가까이 가면 터지나?
Over it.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어씨, 미친놈들. 이러면 여기 어그로 다 먹으면 또 끝 아니야?
I hear that.
아! 가까이 가면 터지는구나.
I'm here.
아, 오케이. 그러면 감카 까놓고 다크 하나 왔으면 되는 거네.
Ghost reporting. I'm here. Call the shot.
됐다 됐다.
I'm gone.
다크 들어가면 끝나겠다. 요거는 뭐 그냥 지나치면 되니까. 어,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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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Entaro Adun. It will be done.
You address me?
얘 죽여도 끝날까? 그냥 상관없을까?
Hmm? I do this for Aiur.
들어왔다. 터렛 없는 사각지대 왔다. 요거 잡고 끝나면 끝내고 안 끝내도 그냥 끝낼게요. 뭐 없는 듯? 아쉽다. 설계는 야무지게 했는데 내용물이 좀.
Your orders, Templar. You address me?
아, 얘 잡아도 끝. 터렛이 오천 달러라 십만 달러 모으기 쉽고 그것마저 귀찮으면 그냥 사장 잡아서 끝내라 이거네.